예, 카마엘에 예, 언제 나온지 모르겠지만 예, 클래식 파티복이 새로 나왔어요. 예, 코스튬. 네, 의상에 가면은 예, 클래식 파티복. 예. 이게 원래 문센이 입으면 보라색이지. 예, 예, 요렇게 되게 예쁘게 잘 나왔죠. 어. 예, 문센은 보라색이고 어, 카마엘은 빨간색으로. 예, 카마엘의 빨간색 계열의 헤어가 요 꽃 꽂는 거밖에 없네. 예, 어울리는 게 이건 좀 구리고 이것도 구리고 이건 약간 뭐 느낌이 이상해. 이런 거. 예. 헤어는 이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. 어. 이제 무기는 뭐 따로 나온 게 없고, 예.
H 광어다님 하이하트 뿅뿅.
일단 이게 의상이, 예. 이것도 원래 있었나? 해피산타? 어. 일단 이거는 되게 신기하게 처음 봤네요. 나 이거랑 이거랑 요거 세 개가 마음에 드네. 이것도 원래 있었지? 이거 원래 있었지? 예, 일단 이게 요즘에 이제 이걸로 입고 다니다. 괜찮아. 엄청 예뻐. 네. 예, 파다 천오백 개로 살 수 있는, 예, 기본 코스튬입니다. 예, 굉장히 심플하게 잘 나온 것 같으니까, 예, 카마엘 분들 좀 한번 보세요. 네. 상점. 음, 끝. 네. 이미 알, 알고 있던 분들은 많은가? 나는 왜 오늘 처음 알았지? 일단. 예, 괜찮죠? 어, 느낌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여기까지.